어, 저희가 오늘 아시다시피 어, 프로이저트에겐 누가 살고 있을까 어, 마지막 날입니다. 어, 저녁에도 공연이 있지만 오늘 이 낮에 낮 공연을 이렇 재밌게 재밌게 보셨죠? 재밌게 마치게 됐습니다. 어, 저희가 어, 지난 11월 18일이죠. 18일날 개막을 했고 어느덧 어, 이렇게 마지막 공연을 어, 무사히 어, 한 명도 다치지 않고. 나보장 없이 이렇게 어, 마무리하게 됐습니다. 이 어려운 시기에 먼저 어, 계속 이렇게 극장에 찾아오셔서 자리를 메꿔주신 여기 계신 관객 여러분들께 먼저 감사의 인사 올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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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오늘은 어, 저녁에도 막공이 있지만 어, 여기 있는 이 배우들 중에 어, 오늘 낙공으로 어, 마지막 공연을 한 배우들이 있어서 여러분들께 잠시 마지막 인사를 하는 시간을 좀 갖도록 하겠습니다. 아, 우리 해웅역의 최민우 배우, 아, 오기억의 네. 송마영 배우, 간에코 아기귀신역의 한무라 배우, 노다 장군귀신역의 황경 배우가 아, 이렇게 마지막 공연을 아주 무사히 마쳤습니다. 너무 수고하셨습니다. 무사히 아, <laughs> 그럼요 무사히 <laughs> 마쳤습니다. 여러분들께 짧게 마지막 인사를 어, 드리는 시간을 좀 갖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먼저 우리 최민우 배우님. 저 말한 말입있 어, 네, 어, 어, 기분은 되게, 되게 이상하고, 어쨌든 장, 재작년, 재작년 거의 말에 만나서, 그때 거의 1년이라는 시간을 정말 계속 이 공연을 해왔던 것 같은 느낌이에요. 네. 정말 작년 뭐, 우리가 2월부터 시작했나요? 2월부터 시작해서 지금 끝난 것 같은 느낌인데, 어, 그동안 정말 프로이를 또, 우리 모든 배우들을 또, 우리 무대를, 저희 노래를 사랑해주신 관객 여러분께 진심으로 감사드리고요. 또뭐 언제 뭐이 프로그램이 다시 돌아올지 모르겠지만 그래도 정말 후회 없이 한해 안에 한해 정말 저도 너무나도 행복하게 이 공연을 했습니다. 어, 많은 사랑 주셔서 감사드리고요. 어, 항상 건강하시고, 네. 그동안 너무 많이 사랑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다음은 옥희형의 소영요 네, 어, 네. 그 프로이 처음에 리, 리딩부터 이제 쭉몇 년이 벌써 됐어요. 그래서 이렇게 또 공연 올리고 또 제형까지 올리고 서 너무 믿기지가 않고 정말 이렇게 처음부터 해왔는데 너무 뿌듯하기도 하고 너무 모두에게 감사하고 이렇게 또 저희가 어워즈 9개 부문의 로맨틱이 후보에 올랐잖아요. 그래서 너무 너무 영광이고 너무 감사드리고 또다 이렇게 여러분들이 너무 이렇게 함께 해주셔서 라고 생각을 합니다. 다 모두 건강하시고 또 앞으로 어떻게 언제 될지 모르겠지만 너무너무 감사하다는 말 정말 하고 싶었습니다. 다 모두 건강하시고 또 배워요. 그동안 감사했습니다. 네 다음은 자네 고아기 귀신 역의 한보라 배우. 아 어, 이 공연을 하면서 사실 음, 너무 감사한 순간들이 많아서 어떤 걸 말씀드릴지 모르겠는데 개인적으로 너무 행복하고 이렇게 좋은 공연과 이렇게 멤버들을 만날 수 있는 행운이 저에게 또 올까 그런 생각이 많이 드는 공연이었습니다. 공연에 너무 아쉽고 감사했고 이두 시간이라는 긴 공연을 항상 앉아서 크게 박수 쳐주시는 여러분들이 계셨다는 걸또 알고 있기 때문에 또 너무나 감사했고요. 어, 이프로인 언젠가 다시 오겠지만, 우리 사랑하는 멤버들과 다시 함께 올리는 <laughs> 아마 좀 힘들지 않을까 싶어요. 그래서, <laughs> 무엇보다, 어, 제가 드린, 어, 드리는 것보다 저희가 더 받은 게 많았던 너무나 소중한 공연이었습니다. 이 공연을 사고 없이 마칠 수 있어서 정말 너무너무 감사했고요. 어, 다시 또 다른 곳에서 여러분들 뵙겠지만, 또 우리 사랑하는 멤버들, 우리 고생하는 밖에서 항상 도와줬던 모든 스탭들 스태프들, 정말 스탭들에게 이렇게 많은 사랑을 받은 공연도 처음이었던 것 같습니다. 어, 저희 정말 하우스 매니저분들부터 워셔분들까지 다 저희를 많이 챙겨주신 거 너무 감사하고 뒤에 계신 감독님들, 관객 여러분 모두 모두 감사합니다. 어, 앞으로 이프로이가또 다시 돌아오는 그날까지 너무 많이 사랑 많이 해주시고요. 저희 각자 모든 배우들 어디서 만나든 많이 응원해주시면 너무 감사하겠습니다. 여러분 사랑하고 감사합니다. 마지막으로 우리 노다 장군 기신혁의 황비영명 수반습니다아 우선 오늘도 이렇게 극장을 가득 채워주신 여러분들한테 정말 감사하고 또 밖에서 또 응원해주시고 계시또다 모든 분들께 정말 감사드립니다. 또 이번에는 정말 외롭지 아뭐 저, 물론 저번에도 외롭지 않았지만요. 이번에는 <laughs> 정말 외롭지 않게 또 공연을 하게 된것 같아서 어, 생각 저번보다 막 슬프거나 그렇게 보내주진 않아도 될것 같아요. 그리고 우선 이 프로이는 저한테 굉장히 특별한 의미를 주는 공연이기 때문에 물론 모두에게 그렇겠지만 저에게는 참큰 의미였어요. 이런 좋은 동료들을 만날 수 있었고 또 우리 좋은 스태들 좋은 스프들과 인간적으로 좋은 관계를 맺을 수 있었고 또 우리 좋은 회사를 잘 만나서 극장에 함께 1년 동안 있게 됐습니다. 아, 뭐 그거는 번외의 이야기고요 우선, 진심으로, 진심으로, 정말, 정말 감사합니다. 어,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요 진짜 언제 또 돌아올지 모르겠어요. 우리가, 우리 멤버들, 또 우리, 이번에 같이 했던 멤버들까지 언제 또 진짜 돌아올지 모르겠지만, 하, 아, 코이는 앞으로 공사는, 또 다음 공사는 또 계속될 테니까요. 많이. 기다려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여지 네. 우리 김지훈 배우님은 저녁이 막공이라서 <laughs> 네. 저녁 공연 에 <laughs> 네. 인사를 하느라 한 마디당 우리, 우리 마지막에 되는 네. 가만히 있지 말고 우리 지훈 대표가 네. 하신 <laughs> 네. 거 괜찮을까요? 이거 네 여기부터 아좀자뭐 여기. 뭐 자유롭게 이건 자유한 게 스타일로 아 좋네요. 네. 네. 뮤지컬 프로이 저트겐 누가 살고 있을까는 사랑해주신 관객 여러분들이 계셨기에 저희 모두 진심으로 행복한 2021년과 2022년 새해를 보낼 수 있었습니다. 다시 한번 진심으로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 자! 뮤지컬 프로이 저트겐 누가 살고 있을까? Who lives in the 프로이 하우스? Yes. <laughs> 네, 매니프매니션 네, 오늘까지 이곳 플러스 시리어 공연이 되는데요. 마지막 저녁 공연이 남아 있습니다. 아, 저녁 공연까지 많은 관심과 사랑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그럼 다시 한번 여러분께 감사 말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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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한 주의 인사 후, 화풍철 기차놀이 마저하고 종료. <웃음> <감사합니다>. <웃음>